첫 번째 이야기 주제는요. 아동 자해 및 폭력적 성향 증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니, 아동 자해, 폭력적 성향 되게 낯설게 좀 들릴 수가 있는데 우리 아이들도 우울증을 겪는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특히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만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를 몰라서 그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알지 못해서 자해나 폭력적인 성향으로 많이 흘러갈 수 있다고 해요.
음.
어, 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한나님, 우선 이런 증상을 겪는 아이들은 어떤 모습을 좀 보이나요?
네, 방금 정말 중요한 부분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우리 아이들은 정서를 인식하고 표현하고 조절하는 것들을 지금 한창 배우고 있는 발달 시기 중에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 아이들이 어, 나는 어떻게 이걸 표현할지 몰라서 폭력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장난감을 던진다거나 아니면 엄마 아빠를
음. <gasps>
어,
때린다거나 동생이나 친구를 때리는 그런 행동으로 드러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식의 부적절한 방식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그 외에는 또 자기가 갖고 있는 이 감정을 어떻게 해소할지를 몰라서 자해를 하기도 하는데요. 자해를 할 때에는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 머리를 쥐어뜯거나 또는 머리를 벽이나 바닥에 쿵쿵 박는 그런 형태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gasps> 아. 아, 네. 뭐 이렇게 아이들이 이제 평소에는 자신의 생각을 또 잘 전달하기도 하고 잘 알겠어요.
음,
근데 갑자기 이제 애가 화를 내거나 이렇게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이들이 이제 이 부분에서 많은 보호자분들이 헷갈리는 부분인데, 분명히 얘가 말 표현 잘하는데 왜 이러지?
음.
라고 많이
네.
음.
이제 어려워하세요. 근데 많이들 경험하시겠지만 성인도 감정 이만큼 올라온 말로 잘 표현 못하죠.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네.
네, 그런데 아이들은 심지어 감정이 올라와서 표현을 못하기도 하는데 이걸 어떻게 적절한 방식으로 표현해야
맞아요.
음.
하는지도 잘 모릅니다.
음, 음,
그래서 일단 아이가 감정적인 이제 모습으로 폭력적인 행동을 보인다면 첫 번째로는 보호자분들께서 일단 이 아이가 하고 있는 행동이 자신이나 타인을 좀 위협적으로 하진 않는지, 정말 다치게 하지 않는지라는 평가가 먼저 필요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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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로 그렇지 않다면 아이가 자신의 감정이 시간이 지나면 줄어들 수 있다는 것들을 느낄 수 있게 감정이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어.
아,
사실 이게 가장 힘들어요. 어머님들께서 참기가.
아.
어떻게 기다리죠?
아.
그쵸?
<laughs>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일도 바쁘고 주린님도 바쁘고 막
<laughs>
어, 그죠. 저 같은
이런데.
맞아요.
경우는 생각하고 있어. 엄마 잠깐 설거지 좀 하고 올게. 이따 얘기하고 저는 이제 가는데,
아.
맞아요.
아.
근데 문제는 이렇게 아이들이 감정적으로 있을 때 가버리면 엄마는 내 감정에 관심이 없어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 건 아니었는데.
네, 그렇죠. 근데 어머니들께서 하시는 일도 원체 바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데 이제
그렇군요.
음, 음,
몰라서 나오는 행동들 중에 하나예요. 사실 아이들이 어, 감정 좀 줄어들 때까지 기다릴 때 어, 보호자분께서 어, 엄마가 옆에서 기다리고 있어, 보고 있을게 라고서 계속 지켜봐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
아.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이가 이제 준비가 됐다라는 생각이 들면 어, 지금 이제 엄마랑 얘기할 때 괜찮아?
어,
라고 물어보고 지금 기분은 어때?
어,
어, 그리고 아까는 왜 뭐 어떤 때에는 속상해서 뭐 물건을
음.
음,
던졌어? 라고 하면서 아이가 왜 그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귀 기울여 주셔야 합니다.
음, 음,
만약에 이제 이런 좀 증상을 보인다, 아이들이. 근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부모가. 그럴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좀 어떤 기관이나 혹은 어디서 뭐 좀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을까요?
네, 물론 있죠.
네.
그러니까 사설 기관도 있겠지만 정부에서 지원하는 각 이제 지자체에서 있는 정신건강 이제 센터에서 복지센터에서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음. 음.
혹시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는 중이라면 학교에 있는 위센터라던가 아니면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도 충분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어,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뭐, 아이들은 그렇게 표현을 한다지만, 저도 한 번씩 좀 고민인 게, 제가 화난 이 감정을 아이들에게 표현을 해도 될까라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도 그냥
네.
어.
가만히 화가 났을 때는 한숨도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면은 애들이 엄마 화났어?
음. 눈치를
이래요.
어.
어, 엄마 화났어?
보죠.
그러면은 아니야. 엄마는 그냥 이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이 제가 화난 것도 숨기고 싶은 거예요.
<laughs>
어,
음.
근데 화, 어, 화는 나긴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궁금하네요, 진짜.
맞죠.
엄마는 지금 감정이 이래라고 또 아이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오, 근데 그거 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근데 엄마가 어, 아니야, 엄마 괜찮아 라고 하면 아이들은 사실 더 눈치 보거든요.
음. 아,
아.
어, 분명 화가 난 것 같은데 괜찮다고 하니까.
아, 아. 음, 음,
그리고 그렇게 얘기했을 때 아이들은 어떻게 느끼냐면 어, 화라는 거는 표현하면 안 되는 건가?
음.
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사실 적절하게 표현하는 게 중요한
음. 아.
음, 음,
것이지 이게 표현 분명 돼야 하는 감정이거든요. 그래서 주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막 그런 상황이 있다면 아, 엄마가 지금 엄마가 어떤 어떤 일 때문에 좀 고민이 많아.
음, 음, 음,
그래서 좀 화가 났는데 엄마가 이게 감정이 좀 정리가 되고 나서 누구랑 얘기해도 괜찮을까?
음, 음.
음.
라고 아이에게 설명을 해주고, 그럼 아이는 아, 감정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라는 게 또 롤모델이 되기도 하거든요.
아, 아, 아. 어, 그쵸.
우리 부모님들도 많이 보고 계신데 부모가 어떤 노력을 조금 더 해야 된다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저는 사실 지금 이미 많은 영상
음.
음,
네.
컨텐츠라던가 아니면 서적들에 어떻게 아이를 양육하면 되는지에 대한 정보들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음, 음,
네.
사실 모르시지는 않을 거예요.
음,
그런데 아이 키우느라 일하느라 집안일 하느라 하다 보면 이 아이들이 알고 있는 걸 적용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음. 정답, 맞아요. 너무 어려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아이가 중요한 만큼 엄마의 정신건강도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부모님들이 정신건강이 이제 이게 건강하시지 않다 보면 아이들이 이렇게 떼를 쓸 때 나도 모르게 막 같이 울면서 <laughs> 그만해 라고 하면 아이도 상처받고 자신도 또 왜 그랬을까 자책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요.
음.
음.
아이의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건 폭력적인 행동할 때 기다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다릴 때 기다릴 수 있는 건 어머님들께서 건강하셔야 기다릴 수 있다는 점 꼭
음.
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제 아동 청소년 우울증 관련해서 아이들이나 부모님에게 좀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어, 일단 아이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어, 자신들이 뭔가 낯선 감정을 느꼈을 때 나 이상해 라고 생각하기 매우 쉬운데 그런 게 아니고 사람이라면 다 느낄 수 있는 감정이기
음. 음.
그럼요.
때문에 우울감도 사실은 기능이 있거든요.
음.
조금 더 내가 이 지금 현재에 대해서 고민하고 심사숙고하는 그런 기능들이
음.
음, 음, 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거 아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보호자분들이라던가 주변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를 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보호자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많이들 아직도 여전히 좀 부끄러워하세요. 우리 아이가 우울하다라고 하면 내가 양육을 잘 못해서 그런가 봐
네. 음.
음.
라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빨리 초기 개입을 했을 때 아이들이 더 건강할 수 있고 충분히 그런 일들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오늘 정말 우리 한나님 덕분에 어, 진짜 많은 꿀 정보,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 생각이 드네요. 네, 정말 저희 우리 행복한 날, 우리 함께 캠페인 콘서트, 어, 우리 함께 캠페인 이천이십일 토크 콘서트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지난 일 년간 저희가 아이들이 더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에 관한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또 여러 캠페인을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은 그 시간을 되돌아보고 다시 한번 정말 열린 소통을 하는 그런 시간을 만드는 토크 콘서트 시간입니다.